안녕하십니까. Doctor Finance 김영환 교수입니다. 어, 우리가 에이아이 시대에 살아가다 보면은 핀테크에서도 그렇고 어, 쩍하면 얼굴 인식 이걸 통과를 합니다. 뭐 큐알코드 check-in도 하고 뭐 이 사람이 여기 들어왔나 아닌가 뭐 얼굴 인식을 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하다못해 이제는 핀테크에서 카뱅크 송금할 때에도 얼굴 띡 보고서 얘가 맞구나 틀리구나 한 걸 띡 보입니다. 근데 그때마다 사실은 우리는 테스트 하나를 통과하는 거예요. 예, 얘가 그 사람 맞나? 찐, 찐, 찐인가? 아니면은 해커인가? 해커요? 아니요? 하는 기요? 아니요? 하는 테스트를 매번 거치는 겁니다. 그죠? 매번 거치는데 그 가설 검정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마치 이건 뭐랑 비슷하냐면은 코로나 바이러스 우리가 또 걸렸나 아닌가 확진자 뭐 이거 판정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것도 막 이거 이 샘플 측정해가지고 거기서 뭐 콧물 같은 거에서 얼만큼 특정 단백질이 나오는가 아닌가를 측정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어느 임계치를 넘어가면은 어 얘는 어 콧, 그 걸린 것 같아. 아닌 사람들은 여기서 넘어가지 않는 사람들은 어, 건강한 것 같아. 이러면서 판정을 합니다. 그것도 마찬가지 가설 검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그 비슷한 과정들을 계속 거치게 되는데 우리 에이아이 시대에 중요한 거, 그죠? 그런 통계 테스트 개념들을 확실하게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그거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때 우리가 어떤 오류를 범할 수 있는가? 뭐냐면은 멀쩡한 애인데, 야, 김영환이 맞는데, 어? 해커라고 잘못 그 경고를 날릴 수가 있잖아요. 반대로 해커인데 얘가 김영환이라고 잘못 또 통과시킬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말한 거, 아닌데, 해커가 아닌데 기라고 말하는 거, 타입 원 에러라 그러고요. 두 번째, 해커인데 기인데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를 타입 투 에러라고 합니다. 아닌데 기라고 하는 거 일 에러, 기인데 아니라고 하는 거 타입 투 에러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어, false rejection rate, 그 다음에 false acceptance rate라고도 용어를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유의 수준 알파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그 밑에 건 베타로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 그림 나와 있죠, 여기. 그죠? 어, 그런 거에 대한 개념 얘기를 좀 같이 나누고자 어, 합니다. 학부생들이나 또 대학원생들은 좀 주, 그 같이 나눠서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갖고서 테스트, 확진자인가 아닌가 테스트하는 걸 보시, 보시면요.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멀쩡하게 건강한 사람들은 그 특정 단백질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적, 검출이 덜 되겠죠. 그 다음에는 어, 확진자인 경우는 진짜 확진자가 아니라 걸린, 진짜 걸린 사람들은 그런 특정 단백질들이 더 많이 나올 겁니다. 이 두 그룹을 생각해 보면 이 다 나오는 비중이, 그러니까는 그 밀도 내지는 이 분포가 다를 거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단백질이 어떤 특정 단백질 뭔지는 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걸렸을 때 나오는 어떤 물질이 있다 그러면은 그것이 어, 안 걸렸을 때는 되게 적은 양의 그 분포를 보이는 반면에 걸렸을 때는 엄청 많은 걸 분포를 보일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요 두 분포를 기억해 주시고요. 이거는 찐찐찐으로 안 걸린 사람들, 얘네는 걸린 사람들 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그러고 나서 어느 임계치를 딱 갖다 들이대는 겁니다. 그러고 나면은 요거 이상인 애들은 걸린 애들이라고 치자. 어, 요 밑에 애들은 안 걸린 애들이라고 치자 라고 얘기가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문제는 뭐냐? 어, 나는 건강한 사람인데 검사 결과가 양성이래. 예, 이런 실수가 나올 수 있죠. 그죠? 그래가지고 병원 가서 고생할 수도 있고 막 그렇단 말입니다. 반대로 누군가는 진짜로 걸렸는데 음성 판정 받았어요. 이런 건 진짜 또 문제죠? 어, 사회 속에서 막 걸어 다니면서 막 퍼뜨릴 거 아니에요. 어, 그죠? 이게 또 문제입니다. 그죠? 앞에 경우를 false positive라고 얘기합니다. false, 잘못된, 포지티브, 양성 반응, 에프피. 그죠? 뒤의 경우를 false negative라고 얘기합니다. 일종의 오류와 이종의 오류를 우리가 또 확률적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일종의 오류는 어떻게 계산할까요? 원래 아이디어는 뭐예요? 이 사람은 어, 건강한 사람입니다. 건강한 사람. 말하자면은 이쪽에 있는 어, 사람인데, 그죠? 건강한 사람이 겪을 수 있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뭐냐 하면은 테스트 해가지고 음성 판정 받는 거하고 잘못 양성 판정 받는 거. 그죠? 그 두 가지 경우밖에 없어요. 건강한 사람한테는. 그 중에서 잘못 양성 판정 받는 확률이 몇이냐 하는 것이 바로 타입 원 에러, 일종의 에러, false rejection rate가 되겠습니다. rejecting이 뭔데요? reject. 기각한다는 거거든요. 뭘 기각하는데요? 귀무가설을 기각한다는 겁니다. 귀무가설이 뭔데? 귀착한다는 겁니다. 없다는 것으로. 없다는 것으로 귀착하는 거. 좀 허무하죠? 어, 테스트 해봤더니 양성이 아니라 음성이다. 그건 좋은 건데, 하여튼 간에 뭔가 있을 줄 알고 테스트했는데 없는 것으로 귀무, 귀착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돌아간다는 거. 그 다음에 에이치 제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뮤 제로라고 얘기 표시를 했던 거고요. 아까 그림에서 보시면은. 그 다음에는 어, 여기는 뮤 A라고 했는데 저거는 뭡니까? 대립가설이죠. Alternative Hypothesis. 대립가설을 지지하는 대립가설의 distribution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그 타입 원 에러 얘기했고 타입 투 에러는 뭡니까? 진짜 환자가 겪을 수 있는 테스트 결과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뭐냐 하면은 진짜로 걸렸다고 나오는 true positive 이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잘못 잘못 너 증상 없으니까 괜찮아 라고 그 건강하다고 판정받는 거, false negative 받는 거, 두 가지 경우밖에 없어요. 그죠? 그 중에서 얘의 확률이 얼만큼 되느냐 하는 겁니다. 잘못 건강하다고 판정받는 거. 그죠? 어, 그래서, 그래서 이거를 false acceptance rate라고 합니다. acceptance, accept, 뭐를 accept 하는데 받아들인다고 하는 거거든요. 뭐를 accept 하느냐? 귀무 가설을 accept 한다는 겁니다. 잘못 귀무 가설을 accept 하는 비율. 여기 보시면은 요 bell curve 중에서 요 빨간색 부분, 요것이 바로 어, false acceptance rate type two error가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통계 테스트를 진행을 하면서 이런 것들이 얼만큼 되는가를 늘 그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신경을 쓰고 어, 유의 수준이라고 하는 것, 통계 테스트 다 하고 나면은 유의 수준 오 퍼센트에서 검사했습니다. 뭐 유의 수준 일 퍼센트에서 했습니다 하는 얘기 나오잖아요. 그 유의 수준은 뭡니까? 이 두 개 중에 어느 걸까요? 유의 수준이라고 하는 거는 요겁니다. 요거. 어, Type one error, Type one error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통계 테스트라고 하는 거는 항상 그렇게 Type one error, Type two error를 동반합니다. 어, 그래가지고 어, 보시면은 저는 흔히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Type one error가 뭐냐? 그죠? 알파, 저 유의 수준이라고 하는 저 Type one error가 뭐에 대한 확률이냐? 어? 하면은 아닌데 기라고 하게 될 확률. 음, 아닌데 기라고. 어? 뭐가 기여? 병에 걸렸냐? 아니냐? 원래는 아닌데 기라고 잘못 말할 확률이 뭐냐? 음, 그죠? 그 다음에는 타입 투 에러는 뭡니까? 기인데 아니라고 잘못 얘기할 확률. 어, 기인데 기인데 아니라고 할 확률. 기여 아니요. 이게 어디 사투리인지 하여튼 간에 제가 군대에서 <laughs> 배웠습니다만은. 자, 어지간에 기여 아니요. 결국 테스트라고 하는 건 모든 게 machine learning이고 에이아이건 간에, 그죠? 기여 아니요 하는 거거든요. 그거를 갖다가 근데 이 아닌데 기라고 할 거 타입 원 에러, 기인데 아니라고 할 확률 타입 투 에러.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헷갈리지 마세요. 그리고 false rejection rate, false acceptance rate, 어? 그거 같이 간다 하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면요. 이 기여 아니여 하는 데 있어서 요 아닌데 기라고 할 확률을 줄이려고 애쓰면 어떻게 될까요? 음, 아닌데 기라고 할 확률, 잘못, 여러분이 건강한데도 아, 바이러스 걸렸어요, 오세요, 뭐 병원 가세요, 이런 잘못된 거를 어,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할까요? 이걸 막 줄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다 보면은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딜레마가 생긴다는 거예요. 말하자면은 요 요걸 이렇게 줄이려고 애쓰잖아요. 초록색 선처럼 임계점을 막 높입니다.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다 아니라고 얘기를 해줘요. 그러면 문제가 뭐냐? 기인데도 아니라고 그럴 확률이 막 올라가요. 이렇게 이만큼. 그럼 환자인데 대책 없이 그냥 어, 길거리에 돌아다니고서 처리, 뭐, 그 처방 안 받는 분들, 어, 되게 많아지겠죠. 그러면 더욱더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겠죠. 건강상의 문제가. 예, 그런 게 문제가 하나 됩니다. 반면에, 요, 이 뭐라 그러죠? 그렇게 이 기인데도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의 확률을 줄이려고 그러면은 어떻게 벌어지겠어요? 이렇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여기다가 임계점을 갖다 놓으면은 뭐예요? 엔간하면 다, 웬만하면 다 너 병이 있다. 가서 병원에 가서 입원해 라고 통보를 하겠죠. 그렇게 되면은 어떤 딜레마가 생깁니까? 어, 여기서 이제 타입 투 에러는 줄어서 좋은데 타입 원 에러가 주, 늘어나요. 또 멀쩡한 사람을 갖다가 병원에 갖다 쳐버려, 쳐넣어버리는 그런 상황이 막 벌어진다는 겁니다. 그러기 때문에, 그죠? 어, 이 타입 원 에러와 타입 투 에러 간에는 긴장 관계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얘를 하나 줄이려 그러면 쟤가 늘어나고, 쟤를 하나 줄이려 그러면은 얘가 늘어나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죠? 웬만하면 다 accept 해, 웬만하면 다 reject 해, 이거에 따라서 false가 늘어난다는 겁니다. 그죠? 그런 어, trade off가 있다. 그죠? 어떠한 어, 긴장 관계가 있다 하는 거를 좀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병원에 저 COVID nineteen 가지고서 얘기를 했는데, 어, 조금 더 이제 대학생, 학부생들한테 조금 더 와닿게 얘기를 하자 그러면은요. 여러분들 대학 입시 수능 시험 기준을 생각해 보셔도 괜찮을 거예요. 수능 시험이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어떠한 대학 입시, 대학 입시의 스코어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대학 입시의 스코어. 그죠? 그러고 나면은 그게 뭐 옛날에 학력고사 제가 했을 때 아니면 요즘에 수능이든 뭐든 간에 점수가 쫙 스펙트럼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서 대부분의 평균적인 사람들의 distribution이 있을 거고 어느 뭐 뭐라 그럴까 우수한 인재들의 어, distribution이 있을 수 있겠죠. 그죠? 말하자면은 어, 점수 분포, 뭐 진짜로 괜찮은 사람, 진짜로 우수한 수재들이 할 수, 가질 수 있는 점수 분포란 거가 쭉 있을 수 있을 거고, 어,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테스트를 봐서, 테스트를 딱 봐서 어느 임계점, 커트라인이라고 하죠. 입결이라고도 하고, 그걸 딱 잘라요. 그러고 나서 <laughs> 보면은 어떤 상황이 벌어진다? 타입 원 에러도 있고 타입 투 에러도 있다는 거예요. 어, 뭡니까? 기여? 아니요. 얘가 우수한 인재요? 아니요. 하는 데 있어서 얘는 뭡니까? 여기 있는 거. 아닌데 기라고 잘못 판정해가지고 대학에 떡하니 들어와 있는 애들이 있을 수 있다. 반면에 또 뭡니까? 얘네들은 사실은 진정한 수재들의 하나인데 근데 억울하게 판정을 잘못 받아서 점수가 하나 떨어져가지고 어, 실수로, 그죠? 인정 못 받는 경우들. 타입 투 에러. 기여? 아니요. 기인데 아니라고 취급받는 애들. 이런 경우들이 두 가지 경우가 다 생긴다는 거예요. 어느 한 시험 제도도 완벽한 게 없다 하는 거예요. 학력고사, 어우, 심했어요 이거 <laughs> 해가지고 딱 한 번 시험 봐요. 그리고 시험 봤을 때 구이학번, 구일학번 요때 어땠습니까? 어, 이거는 예비고사는 뭐 유도 아니에요. 왜냐하면은요, 일단 시험도 안 본 상태에서 그 학교에다가 베팅을 놔. 딱 나는 무슨 대학교 무슨 과를 지원할 거야. 딱 그러고서 빼박켄트 딱 지원서 내고서 그 다음에 시험을 칩니다. 무슨 점수가 나올 줄 알고? 몰라요. 일단은 그냥 근자감으로 집어넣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잘 되면은 가는 거고 재수 없으면은 떨어지는 겁니다. 저는 고삼 때 시험 쳐가지고 당일날 몸살 감기 때문에 망했어요. 재수가, 재수했죠, 당연히. 그죠? 어, 그런 일들이 벌어져요. 타입 투 에러들. 그죠? 내가 생각해서 난 타입 투 에러라고 생각해요. 근데 하여튼간에 타입 투 에러도 엄청나게 많았어요. 그것도 복수 지원도 안 되고, 뭐 이지망이 있다 그러지만 그 의미가 전혀 없는 그런 이지망이었고, 단 한 번으로 라스베가스 도박판이 벌어졌었어요, 그때. 음. 어, 좌우지간에 그때 했던 거 보면은 약간의 실수만 해도 그냥 억울하게 판정받는, 이 말하자면 요 알파를 줄이려고 되게 애썼던 거예요. 그러니까 베타가 늘어난 거지. 자, 요즘 시-, 수능은 그거를 좀 극복하자고 해가지고 만든 거긴 하겠죠. 그래서 복수 지원이 되도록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이게 알파가 조금 느슨해지면서 베타가 좀 줄어들었을 줄 알았는데, 이건 또 이거대로, 어, 사단이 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또 진짜 별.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은 이 지금의 수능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는 그러면은 억울하게 떨어지는 사람들을 좀 줄였는가 하는 데 있어서는 어, 좀 궁금합니다. 근데 무슨 얘기가 들립니까? 수학 문제 하나만 틀려도, 어, 무슨 대학을 못 간다. 뭐 재수를 생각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돌아요. 한 문제만 틀려도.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옛날에는 안 그랬어요. 옛날에는 만점이란 걸 상상을 못했지. 어, 어디라고 감히 만점을 생각을 합니까? <laughs> 어, 그죠? 어, 전국 일 등이 뭐 여섯, 육 점 깎이고, 그 다음 이 등이 칠 점 깎이고 뭐 이런 식이었었어요. 근데 요즘은 만점이 수두룩 빡빡하게 나오더라고. 어, 그것도 인구도 우리의 절반밖에 안 되는데. 음, 말도 안 되는 사-, 시스템이 지금 돼가고 있습니다. 하나만 틀려도 무슨 대학을 꿈꾸지 말아야 된다. 그런 거는 말이 안 돼요. 그 얘기인즉슨 억울하게 떨어지는 사람들이 엄청 더 많아졌다는 얘기예요, 지금. 억울하게 떨어지는 사람들이. 그러고는 뭐가 나와요? 개념과 유형이 그렇게 중요하죠. 뭐 보면은 문제 유형, 어떤 패턴으로 이 말을 써, 써내려가면은, 그죠? 수학 문제도 이게 수학인지 국어인지 완전 뒤섞어 놔가지고 말도 안 되는 짓을 해놨어. 그래가지고는 거기서 무슨 패턴으로 막 말을 하면은 어떤 식으로 문제를 풀어야만 된다. 그걸 벗어나면은 무조건 깎여야 되고 말이 안 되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어, 그런 식으로, 어, 테스트를 하고 앉았는데 한심합니다. 한심해. 음, 한심해요. 어, 자기가 어떻게 기본적인 개념을 자기 스스로 통달을 해가지고 새로 뭘 하겠다 이런 사람보다도 그냥 pattern recognition, 어, 저 사람의 출제자의 눈치 딱 봐가지고, 어, 눈치 보는 데만 선수들을 길러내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이런 거는 말이 안 된다. 그러고 나면은 억울하게 떨어졌다 그랬을 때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어, 무슨 뭐 재수 삼수를 또 해야 되냐, 오수까지. 그죠? 나는 그게 좀 궁금해요. 그래가지고 들어온 친구들 보시면은 들어온 친구들 중에 마음을 못 잡고서, 어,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어느 과 어느 대학을 막론하고, 그죠? 어, 바라보던 게 있으니까 자꾸 요런 거에서, 어, 한 문제만 틀려도 안 되게 되는 그런 수능 시스템이니까. 그래서 나는 이제 일 학년 애들한테 일 학년, 이 학년, 어, 다 마찬가지. 들어오는 학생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그겁니다. 어, 굳이 꼭 반수를 해야 되나? 그것 때문에, 어, 특히 문과 친구들, 그죠? 반수를 해야 되나? 옛날 같은 경우는 재수를 저 같은 경우도 했죠. 그죠? 어, 내가 인정받아야 될 거를 인정받고 싶으니까. 근데 그 레이블을 인정 못 받고 그 다음에 다른 걸로 받더라도 괜찮은 건가? 옛날에는 재수를 해가지고 이걸 추구할 가치가 있었어요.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은 세상이 별로 그렇게 험난하지가 않았어. 경제 성장이 성장 가도를 엄청나게 달리던 때였기 때문에 어, 일 년, 이 년 썩혀도 그렇게까지 문제가 안 되는 때였어요. 여러분 부모님 세대 때. 지금은 어떠냐? 지금은 하루가 다르게 변해요.
그리고 옛날에는 어, 대학이란 것도 어느 한 대학, 어느 한 과, 그죠? 법대, 문과는 모대 법대, 그거 하나밖에 없었어요. 유일신 같은 거였지. 다른 건 어디라고 명함을 내밀어요. <laughs> 그지? 거의 그랬었어요. 어, 그리고 안정돼 있는 상, 상, 그 세, 세상에다가, 그죠? 어, 그러니까는 재수 삼수를 해도 됐죠. 음. 그때 마인드셋 갖고 지금도 한다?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봐요. 이제는 그런 유일신 체제 같은 것도 아니에요, 대학이. 그것도 여러 대학이 괜찮은 걸로 인정을 받는 시대가 됐고요. 어, 저도 그때부터도 여러 대학이 인정받는 시대가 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고, 그죠? 전공이 뭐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었어요. 결국 그렇게 되더라고, 지금. 그죠? 어, 이십 년 후에 저는 후회 안 해요. 어, 맞는 판단이었고 그렇게 되더라고. 지금에 봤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제가 봤을 때는 문과 애들은 지금 재수 삼수를 할 시간이 없다, 니네. 그냥 들어가서 어느 대학이든 들어가서 지금 이과 수학 공부를 해야 돼요. 이과 수학 공부를 해야 돼. 왜? 에이아이 때문에, 머신 러닝 때문에. 신문에 보시면은 취업률에 대기업이든 어떤 기업이든 간에 사람들 뽑는데 팔십 퍼센트 이과생으로 채웁니다. 그렇게 기사가 나왔어요. 그죠? 이십 퍼센트가 문과생이에요. 경영, 경제 전공한 친구들 그나마 다행인데 이 바닥도, 이 바닥도 다 머신으로 대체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대대형 채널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죠? 어, 이게 지금 어느 정도까지 진화가 되고 있는지. 그게 문과에 와서 대충 코딩 공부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다. 여러분이 성대 글경 경영 들어온 친구들은요, 지금 이과 수학을 하셔야 돼요. 이과 수학을 하고 그쪽에 어 뭐라 그러지? 논리, 수학적 논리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박혀 있어야 박혀 있어야지 컴퓨터 사이언스 한 그 전공자들하고 다이다이로 맞짱 뜨고 할 수가 있어요. 그거 아니고 그냥 단순히 코딩만 한다? 안 뽑아요. 음, 그 드물게 드물게 카카오뱅크 같은 데 가는 글경 친구들, 개발자로 일하는 글경 친구들 있거든요. 걔네들 어떻게 했냐? 이과 수학 했다니까. 자기가 그냥 맨 땅에 헤딩하는 거예요.
지금 재수학원 무슨 반수 그걸 생각하면서 기웃기웃거릴 시간이 없어. <laughs> 니네한테는. 니네는 이과가 아니야 지금. 어, 이과생이면 의대를 바라보면서 재수 삼수 뭐 이런 거 생각할 수 있겠지. 아니에요, 니네는. 어, 문과를 선택한 거가 무슨 죄냐? 나도 모르겠어요. 옛날에 칠천만 년 전인가 공룡이 멸종했을 때 운석이 떨어진 거. 공룡이 무슨 죄인데? 티라노사우루스가 무슨 죄길래 멸종됐겠냐고요. 걔네도 나름대로 성실하게 살았까지, 살았을 거 아니야 다. 환경이 급격하게 변한다는 게 그런 거라고 저는 봅니다. 다행인 게 그나마 여러분들한테는 어, 두뇌가 있어요. 그 명석한 두뇌가 있고 지금 시간이 그나마 조금 있어. 그걸 가지고서 적응하기 위해서 이과 수학을 할 거냐, 아니면은 옛날에 부모님 성공한 방식으로 엄마 공룡 성공했던 그 방식 찾아서 재수삼수 할 거냐. 답은 뻔하다고 봐요, 저는. 아, 학벌이 중요하고 문과는 무슨 뭐 무슨 간판이 더 중요하다. 옛날 말씀하지 마세요. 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니까 취직이. 아, 그럴수록 더 학벌이 중요하다. 당연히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누가? 학원 선생들. 학원 선생들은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을 붙잡아서 한, 한 푼이라도 더 여러분들이 학원비를 낼 테니까. 인센티브가 뭐냐고 그분들의. 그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그걸 믿고서 재수 삼수를 계속한다? 아, good luck. 잘하시기 바라고요. 어, 옛날에 여러분들이 사셨을, 여러분의 부모님들 세대는 어, 그런 게 가능했다고 봐요. 왜? 세상 편했거든. 세상이 어, 그렇게 급변하지를 않았었어요. 지금처럼 급변하지 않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었어요. 경제 성장도 쭉쭉쭉쭉 됐었고 몇십 년 동안. 근데 지금은 경제 성장도 쉽지가 않고 세상도 너무 빨리 변하고 에이아이라는 게 들어서 가지고, 그죠? 머신 러닝 같은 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히 문과생들 같은 경우는 지금 한시라도 바삐 이과 수학을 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거를 달통을 해야 돼요. 문과적인 소양이 필요하다. 당연히 필요하죠. 근데 이과적인 베이스가 된 다음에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실 어느 대학이든지 일단 문과 출신으로서는요, 됐으면은 일단 그 대학의 이과 수업을 빨리 들어가. 그걸 듣는, 듣고서, 어, 여러분들의 코딩도 해야 되고, 단순 코딩이 문제가 아니라 컴퓨터 사이언스 하는 애들처럼 거기에 수학적인 미분적분, 선형대수 이걸 한 다음에, 그죠? 어, 자기 나름의 로직이 생겨야 됩니다.
그런 것들을 코딩에다가 녹여낼 수 있어야 돼요. 물론 컴사이들만큼 되게 힘들겠지. 난다긴다 하는 애들이 거기 있으니까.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거기에 만만치는 않은 존재들이다. 일단 이과 수학에 덤벼들면은 어, 여러분들도 나름의 장점은 있어요. 이 문과 출신들이. 그죠? 어, 영어를 잘한다거나 커뮤니케이션을 잘한다거나 하는 거. 그거를 말로 풀어낼 수 있다는 거는 장사하는데 엄청난 도움이 되거든요. 그죠? 근데 코딩까지, 로직까지 수학적인 로직이 되면서 그거까지 된다 그러면은 인도 천재들하고도 이제 그걸 삐까삐까 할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할 수 있느냐 아니냐 하는 거는 지금 일 학년 딱 됐을 때, 그죠? 합격 통지를 받고 나서 시간 낭비 안 하느냐 하는데 달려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남들 따라서 남들 했던 대로 어머니 아버지가 했던 때를 생각하면서 자꾸 어, 과거 회귀적으로, 그죠? 퇴행적으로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해요. 옛날하고 지금 시스템이 달라요. 어, 문과는 그나마 무슨 뭐 학교 간판이 중요한 거 아니냐? 아닙니다. 그런 거는 상관이 없어야 되는 때가 온다. 저는 그렇게 옛날부터 믿어왔고 앞으로는 더욱더 그렇게 돼야 된다. 될 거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어, 바로바로 이과 수학을 뛰어들어라. 그냥 어, 받아들이시고 어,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나마 다행인 거는 진짜 지난번에 며칠 전에도 어, 일 학년 학생들이 지나가다 저한테 꾸벅 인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놀랐어요. 저는 삼, 사 학년들 가르치거든요. 근데 웬일로 일, 이 학년들이 저를 알아보고 일 학년들이 그랬나 했는데 얘네들이 아마도 제 블로그를 좀 보거나 이 비디오 브이로그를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음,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들이 어, 눈빛부터 다르더라고요. 눈빛부터 초롱초롱하니 너무 좋아. 어, 아주 잘생겼고 아주 다들 멋지고 어, 튼튼하고 아주 좋아 보이는데 이런 기세를 계속 이어서서, 그죠? 쭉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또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들한테 복이 굴러오게 돼 있다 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나의 진정한 가치, 나는 진짜 이 최고의 인재인데 나를 안 알아줘. 지금은 억울할 수 있어요. 하지만은 낭중지추다. 낭중지추 뭡니까? 너의 그 특별한 재능은 언젠가 인정받게 돼 있다. 그리고 시장은 장기적으로 효율적이기 때문에 지금 겸손하게 당신의 시장 가격을 받아들이고 나면은 나중에 언젠가 시장이 당신의 진정한 내재 가치를 알아줄 때가 온다 라고 생각해요. 그 가-, 가치를 알아주는 게 굳이 지나간 시험 그걸로써만 인정받는다? 가 아니에요. 어, 그건 gone thing is gone. Right? 지나간 거 가라 그래.
앞으로가 중요한 거야. 앞으로. 딴 거 계속 팔십 평생에. 어, 팔십 평생. 옛날에 인생 짧았을 때는 대학이 제일 진짜 중요했지. 어느 간, 그 간판을 따느냐가. 지금은 팔십 평생이에요. 어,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 이제 오십 돼 가는데도 저도 지금 불안불안해요. 항상. 어, 계속적으로 더 새로운 것들 내고 이러신 분들이 계속 있기 때문에 이 바닥이 경쟁 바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평생 갑니다. 음, 평생 가고요. 어, 평생 계속적으로 새로운 걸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갈 길이 멀다, 바쁘다, 걱정하지 말고 앞으로 가자 하는 말씀을 나누면서 어, 이 비디오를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모두 다 화이팅 하시고, 그죠? 그러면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